어, 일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본문을 입력하면 됩니다. 자, 본문 입력하고 여기 출력을 누르고 여기 출력이 됩니다. 문장 간격 조절을 해서 원하는 크기를 설정합니다. 설정하고요. 그리고 여기 despite를 문법상 뒤에 보시면 all the talk of 해갖고 뒤에 명사가 나오기 때문에 이걸 although로 바꾸면 안 되죠. 문법 선택 문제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클릭하셔서 여기 보시면 단어 단어 이렇게 나왔죠. 알티 투라고 있습니다. 알티 투를 직접 누르시면 일 번이 새겨지고 그 밑에 일 번이 나옵니다. 그랬을 때 despite냐 아니면 although냐 이걸 바꾸고 싶은 겁니다. 그럼 although로 바꾸면 되겠죠. 가장 기본적인 그냥 좀 더 편리하게 해주는 어, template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espite냐 although냐. Despite all the talk of how weak intentions are in the face of the habits, it's worth emphasizing 했을 때 여기서부터 또 여기 much 있죠. Much of the time 했을 때, much of the time 했을 때 요거를 다시 한번 요걸 눌러주시면 much 대신에 many를 한번 씁니다. 물론 당연히 이 번이 나오겠죠. 그럼 이 번 나오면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에서 much죠. 쭉 넘어가서 쭉 넘어갑니다. Strong habit of do follow our intentions. We are most likely, mostly doing what we intend to do 했을 때 what, what을 갖다 which로 한번 바꿔볼까요? 그랬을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알티 투 누르시면 됩니다. 그냥 알티 투 눌러볼게요. 눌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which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문법 문제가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even though가 있습니다. even though는 이거를 이제 알티 투를 누르면 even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컨트롤 Z 다시 뒤로 가서 even though를 이렇게 붙입니다. 붙이고 나서 알티 투를 누릅니다. 그러면 하나는 even though가 나오고 even though가 붙어 나오죠. even though를 despite로 바꿔보겠습니다. despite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서 이렇게 띄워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걸 빈칸으로 하고 싶다. 만약에 이걸 빈칸으로 하고 싶다. This probably goes for many habits, although we perform them without bringing the intention to consciousness. 이 부분을 빈칸으로 하고 싶다. 그럼 요걸 띄고 여기 뭐 쉼표가 있으니까 띄고 요거를 밑줄로 만듭니다. 밑줄로 만들면 consciousness 해갖고 나오죠.
또 밑줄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The habits still line up with our original intention 했을 때 intention도 한번 밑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걸 누르시면 밑줄이 됩니다. Even better, our automatic unconscious habits keep us safe. Even even부터요. 여기까지는 어, 예를 들어서 scramble 하고 싶어요. 자, 스크램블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램블. 드래그한 문장 스크램블. 스크램블이 됐죠. 그러면서 이제 칠 번에 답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스크램블이 너무 좀 배열이 잘 안 된 것 같다. 그러면 요 밑에 보면 알티큐라고 했을 때 이걸 누르시면 막 배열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넘어가서요. 또 여기 despite 나네요. Despite thinking about the rather depressing holiday, depressing보다 헷갈리게 한다. 그럼 depressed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We put oven gloves on before we reaching into 이렇게 나왔잖아요. Reaching, reaching 말고 control reaching into 했을 때 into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X를 한번 쳐봐도 될 것 같고요. Despite helping occupied인데 occupying이냐 아니면 occupied냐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whether냐 혹은 뭐 that이냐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overcooked냐 overcooking이냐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Our goal of keeping ourselves alive 했을 때 live냐 alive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요건 또 이제 밑줄을 한번 쳐보면 이렇게 문법 문제가 만들어졌고요. 여기 결과 및 답변 복사가 있죠. 부분 있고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저장하면 됩니다. 이제 뭐 한글을 엽니다. 한글을 열어서 붙여놓으면 이렇게 문제가 형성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despite, although 둘 중에 뭐냐? 답은 despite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어, 간단한 프로그램 소개였습니다.